어, 계절의 변화가 정말 빠르죠. 요즘 이제는 간절기 쇼핑은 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간절기가 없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가을도 짧지만 봄도 정말 짧아요. 그냥 겨울에서 바로 여름으로 가는 느낌? 지금 만약에 쇼핑을 계획하시는 분이라면 그냥 바로 여름 제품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가로수길 갔어요. 그 메인 도로에 있는 랄프로렌, 예, 랄프로렌 일 층에 커피숍 생긴 거 알고 계시죠? 오랜만에 아르켓 매장 갔는데요. 트렌드를 따르기보다는 기본에 충실한 아이템들을 구입하고 싶은 분들한테 아르켓 에센셜 소개할게요. 아르켓은요, 디자인에 따라서 사이즈를 좀 많이 다르게 입어야 되는 브랜드거든요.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이 이번 시즌 아르켓 셔츠 같은 경우에도 원래 제가 아르켓을 삼팔사공을 입어요. 오픈이 많이 되는 셔츠다 보니까 삼십육 사이즈를 샀는데 맞아요. 이렇게 디자인별로 사이즈를 좀 다르게 입어봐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온라인상에서는 이미 품절인데 오프라인에 내가 한 육십육이나 칠십칠 정도 입는다 이러시는 분들은 매장에 나가시면 구입할 수 있는 셔츠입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 셔츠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요. 화이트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포플린 소재의 이 서걱거리는 느낌이 저는 한여름까지 너무 좋거든요. 셔츠와 동일한 소재의 포플린 랩 스커트예요. 제가 여름일수록 풀세트 상하의를 세트 착장으로 입는 걸 좋아해요. 아, 더워 죽겠는데 위아래 따로따로 입는 거 귀찮을 때 많잖아요. 한 톤으로 입는 게 완성도가 높아 보이거든요. 허리 부분을 위에서 접어 내렸어요. 랩이기도 하지만 또 접어 내렸기 때문에 특히 앉았다 일어나면은 주름을 이 랩된 부분이 자연스럽게 가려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코튼 가디건은 케이트 홈즈 있죠? 딸아이랑 거리에서 트윈색 가디건 입은 룩이 찍힌 사진이 있거든요. 그 가디건의 듀프 제품인 것 같아요. 케이트 제품이라는 거를 이 스트리트 사진을 보고 알게 됐거든요. 이 약간 아르켓보다 조금 더 패셔너블하고 고급 버전? 그게 케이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디건이 약간 흐물떡거리잖아요. 근데 얘는 탄탄한 소재로 몸 라인을 너무 드러내지는 않는 디자인이거든요. 몸통 부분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입어야지 이 소매가 폭이 넓은 게 잘 드러나거든요. 소매를 반 정도 터트려서 입는 건데 가디건을 오픈해서 입거나 루즈 핏으로 입으면 안 이뻐요. 딱 맞게 입어야 되는 옷이에요. 그리고 가급적 이너로 아무것도 입지 마시고 네크라인 그렇게 브이넥 깊지 않거든요. 오롯이 이 브이넥을 살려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이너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를 작게 사셔야 된다는 거.
아르켓 셔츠는요, 어, 진짜 퀄리티가 좋아요. 가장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 중에 하나가 이 스트라이프, 블루 스트라이프 셔츠예요. 핀 스트라이프는 스트라이프의 폭, 두께에 따라서 정말 성격이 달라져요. 원래 랄프로렌에 이런 셔츠가 많이 나와서 검색을 했더니 완전 슬림 핏 이런 스트라이프 셔츠들은요, 어, hemline이 일자형이에요. 진팬츠에 이거 다 넣어서 입으면 허리 부분이 쭈글쭈글 부피감이 커지거든요. 이 아르켓의 스트라이프 셔츠는요, 오버핏, 칼라가 확실히 좀 넓어요. 이 높이가 있으니까 이거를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느낌이 들고요. 둥글게 돼 있기 때문에 밖으로 오픈해서 입었을 때도 키가 커 보이고, 측면에서 봤을 때는 셔츠의 끝단, 끝나는 선이 굉장히 높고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셔츠가 Y자 라인을 완전히 가려주는 디자인이거든요. 묶어서 입어도 요 끝에 묶임이 굉장히 예쁘게 둥글게 만들어지는 스타일이고, 엉덩이 보이는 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앞에만 넣어서 입잖아요. 왜 일자형 hemline은 앞부분만 넣으면 뒤에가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울잖아요. drapery가 되면서. 그럼 둔탁해 보이죠? 이 소매단, 이 cuffs가 굉장히 넓은데 단추를 보시면 단추가 위쪽으로 올라가서 치우쳐져 달려있거든요. 이 cuffs를 이렇게 접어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매를 걷어 입었을 때 어떤 다른 거에 필요 없이 이 접히면서 여기가 딱 맞아지는 거죠. 짧은 쇼츠랑 레이어드해서 예쁜 원피스처럼 실용성이 많은 아이템입니다. 전 이 팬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셔츠가 와이드 핏일 때 이 와이드한 걸 보면은 몸이 좀 펑퍼짐해 보이기도 하고 후출근해 보일 때가 있잖아요. 또렷하게 라인이 생기니까 너무 이지하거나 캐주얼한 느낌이 보완이 되는 것 같아요. 베이직한 재킷들 입으실 때 핀턱이 있는 요 진 팬츠, 모던하고 청바지지만 포멀한 팬츠의 대용품이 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생각해요. 매년 여름 시그니처 아이템으로 내놓는 게 이런 tunic 스타일의 롱 셔츠거든요. 어, 이 포플린 소재의 셔츠는 와이드 핏으로 돼 있어요. 조금 키가 작으신 분들보다는 키 크신 분들한테 어울릴 것 같아요. 사이즈별로 길이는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거든요. 적어도 백육십오가 넘으셔야 될 것 같고요. 복숭아뼈를 가릴 만큼 길거든요. 플랫폼 샌들이랑 신으시면 예쁜데, 넓을 때는 어, 가느다란 벨트를, 스카프를 벨트처럼 연출해도 이쁘고요. 풍성해서 막 바람에 날리는 게 싫어 이러신 분들은 랩 스타일로 입으세요. 쪽에 위 상체는 단추 버튼 제대로 잠그시고 중간 배꼽 부분부터 랩으로 감싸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앞쪽이 포개지거든요. 와이드 벨트를 메어주시면 어, 랩 원피스처럼 입으실 수 있어요. 이 포플린 소재의 성격상 약간의 변형이 생기는 것 같아서 가급적 그 손세탁을 하시면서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점점점 리넨 아이템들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리넨 셔츠는 랩 스타일로 디자인이 됐거든요. 언밸런스한 기장감인데 한쪽을 옆선에 여며서 two-way로 연출해서 입을 수 있는 건데, 셔츠를 다 내놓고 입어도 dress up한 느낌이 되지만 스트링으로 허리 라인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줘서 다양한 체형의 분들이 시도해 볼 만한 리넨 셔츠인 것 같아요. 여름 리넨 셔츠가 포켓이 없으면 브래지어나 이런 언더웨어들이 많이 비치거든요. 컬러로 된 리넨 셔츠는 저는 투자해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리넨 소재의 셔츠와 팬츠를 한 소재로 통일해 주세요. summer office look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로우의 마고백이 아직도 인기예요. 제 생각에는 왜 그 버킨백도 듀프 제품 진짜 많잖아요. 마고백 라인 중에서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게 이 브라운 컬러의 스웨이드 소재로 된 제품이거든요. 겨울스럽다고 집어넣지 마세요. 이번 시즌에는 여름에도 이런 스웨이드로 된 빅 사이즈 백 있죠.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가벼운 느낌의 그런 원피스 같은 거 입으시고 오히려 이 중성적인 투박한 디자인의 이런 백 들어주시는 게 트렌디한 느낌이 들 거예요. 약간 리넨이 섞이거나 되게 후들거리는 소재로 나와서 서머 데님을 잘못 입으면 홈웨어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요즘 데님의 원피스 느낌은 핏되는 스타일보다는 루즈 핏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르켓의 요 데님 pintuck 드레스는 어깨가 오버핏으로 돼 있고 중간에 허리 부분에 pintuck으로 이렇게 촘촘하게 돼 있으니까 그냥 입고만 있어도 몸이 X자 실루엣이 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착시 효과를 줄 수 있는 원피스거든요. 이 허리 부분에 이런 pintuck 디테일이 바람이나 아니면 평소에 걸을 때 생기는 몸의 실루엣을 커버를 해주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실키한 느낌이 나는 이런 그 프린트 패턴 소재로 된 셔츠와 어, 팬츠를 세트로 입는 경우가 많아요. 약간 리조트 웨어 느낌도 나지만 되게 루즈 핏이고 광택감이 들기 때문에 solid가 지루하다 이럴 때는요, 저는 이런 기하학적인 패턴, 반복적인 패턴물 추천드려요. 어, 도심에서 저는 딱 적당한 패턴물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반바지가 부담스러우시면 그 반소매 셔츠는요, 조금 박시하게 입으시고 세트로 된 스카프 있죠. 큰 가방을 드셨을 때는 가방 끈에다 묶으셔도 셔츠랑 세트 느낌이 나니까 스타일링한 느낌이 들 것 같은 유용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린넨 랩 원피스입니다. 아르켓 signature가 롱 셔츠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스트라이프가 앞서 보여드렸던 블루 스트라이프랑 다르게 약간 에스닉한 느낌이 있어요. 어, 더 내추럴한 거죠. 그 핀 스트라이프는 바다가 연상되거나 그 구름 높은 도시가 연상된다면 그 린넨 롱 셔츠는 아프리카, 인도. 저는 여기에다가 어, 이 모델처럼 어, 팬츠를 세트로 사서 도시에서 데일리하게 straw나 아니면 그 plunge 디테일의 가방 들면 딱 아닐까요? 이 니트 어떠세요? 이 니트가 너무 마음에 든 이유는 요 보트 네크라인의 파임의 정도예요. 어깨 라인. 어, 이 어정쩡한 네크라인을 입으면 오히려 승모근이 더 강조되거든요. 완전히 오프숄더로 파이든지 어깨 끝에 딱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숄더가 제일 예쁜데 사실 이런 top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아요. 이런 소재는 탄탄해야 돼요. 좀 작게 입어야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앞으로 숙일 때 이게 벌렁거리면 안 되잖아요. 허리가 타이트하다 하더라도 조금은 붙게 입으셔야 되는 니트인 거죠. 볼륨감이 있는 스커트들이 유행을 하잖아요. 상의를 좀 달라붙게 입어야지 이 세모 실루엣이 되면서 키도 더 커 보이고 날씬해 보이거든요. 여름 스카프는요, 이렇게 모던한 라인이나 그래픽적인 스카프를 저는 추천해요. 같은 핀턱 스커트는요, 플레어 스커트나 롱 버전 스커트 입을 때 사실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허리 부분이에요. 이 허리 부분에 허리 밴드가 있는 디자인도 사실 허리를 지나치게 강조해서 뚱뚱해 보이거든요. 이런 플레어 스커트를 입을 때는요, 허리 밴드가 없는 디자인이 하체도 길어 보이고요. 큰 사이즈는 약간 골반에 걸치게 로우로 입으셔도 됩니다. 어, 내 사이즈가 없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요. 다른 사이즈도 한번 입어보세요. 꼭 정 사이즈를 입으실 필요는 없거든요. 크면 큰 대로 루즈하게 입고, 어, 작으면 작은 대로 또 타이트하게 입을 수 있는, 그 입을 때 사이즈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 스커트니까 다양한 사이즈를 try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사월에서 오월 사이에 mid-season 세일 할 것 같으니까 어, 재고가 너무 많이 남을 것 같다, 이런 아이템은 mid-season 세일 때까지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